안녕하십니까. 삼성내과MR영상의학과에서 내분비내과를 진료하고 있는 최영식 원장입니다. 환자분을 진료하다 보면 갑자기 혈당이 막 흐트러져 있는 분들을 이제 보게 될 때 질문을 해보면 환자분들이 이제 직업이 이제 교대 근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야간에 근무하다가 또 어떤 날은 주간에 근무하다가 또 어떤 날은 이틀 정도 쉬다가 또 밤에 근무하거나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근무를 하시는 그런 상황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생활 습관도 막 이제 바뀌게 되지만 혈당에 많은 변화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교대 근무를 하시는 분들의 혈당 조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혈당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첫째는 먼저 우리 몸이 생체 시계가 있는데 이 생체 시계에 혼란이 오게 되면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혈당이 할 수 있게 되고요. 또 이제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게 되면 혈당의 변동이 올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야간에 근무하게 되면 평소에 낮에 식사를 하시던 분이 갑자기 밤에 혈당의 변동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이제 불규칙한 식사와 약제의 시간에 따라서 고혈당과 저혈당이 이렇게 반복될 수가 있고요. 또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이런 영향으로 심혈관 질환의 합병증의 위험이 더 높다는 보고들도 있습니다. 이런 교대 근무를 하시는 분에 있어서 혈당 관리하는 이제 전략 포인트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식사 시간보다 식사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교대 중이더라도 한 4시간에서 6시간 간격으로 소량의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는 것보다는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왕 식사를 하게 되면 이제 가벼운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혈당을 많이 올리지 않겠습니다. 둘째는 이제 혈당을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대를 시작하는 날과 또 야간 근무 다음 날 또는 낮으로 전환할 때, 이럴 때 혈당의 변동이 많기 때문에 이 시기에 시간에 따른 혈당을 측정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혹시 가능하다면 요즘 연속 혈당 측정기가 있으니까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여서 2주 정도 패턴을 보게 되면, 아, 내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한 번 정도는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약 복용 시간을 상황에 맞게 이제 유연하게 조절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사량이 적을 경우와 또 식사량이 많을 경우를 생각하고, 내가 만약에 식사를 적게 했을 경우에는 약제를 미리 적게 복용하여서 저혈당의 위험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혈당이 오르는 것이 이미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적어도 수면 시간을 6시간에서 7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만약 이제 잠을 6시간 달아서 자기 힘든 상황이 되면 잠을 두세 시간씩 쪼개서 잠을 자도 되고요. 가능하다면 낮잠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실제 환자분들이 이제 혈당이 많이 변동이 오고, 저도 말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실제 환자분들이 주간에서 야간으로 교대되고 이런 분들이 혈당이 변동이 있는 분들 직접 접할 때 혈당 조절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에게 실제적인 팁은 이제 혈당을 잘 측정하셔서 내가 혈당이 오르게 되거나 또 혈당이 떨어지게 되거나 이런 것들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약제와 식사량을 먼저 조절해야 되겠습니다. 또 혈당을 엄격하게 관리하시려 하다가 저혈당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야식을 조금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간식을 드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과당이 많은 음료수라든지 과당이 많은 과일이라든지 이런 것은 혈당을 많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왕 간식을 준비하실 때는 이제 당분이 좀 적은 것들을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분을 많이 섭취하셔야 됩니다. 탈수가 일어나면 여러 가지 몸에 해가 있기 때문에 교대 근무를 하더라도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이제 교대 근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대 근무를 할 때는 혈당의 변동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대 근무를 할 때는 가장 이제 핵심적인 것은 혈당을 이제 수시로 측정을 하셔서 이제 교대를 할 때나 또 식사를 할 때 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혈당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먼저 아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식사량을 약제와 같이 병용을 해서 혈당 변동폭이 심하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당뇨병 환자분들 중에 교대 근무를 할 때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